삶을 살아가시면서 친구들 많이 있으십니까? 어떤 사람이 나의 친구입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친구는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에게 진정한 친구는 과연 누가 있을까요? 영국의 한 출판사에서 친구란 말의 정의를 공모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 응모 엽서가 엄청나게 도착하여서 순위를 선별해 주었다고 합니다. 거기에 보니 기쁨은 곱해주고 고통은 나눠주는 사람, 우리의 침묵을 이해하는 사람, 언제나 정확한 시간을 가르쳐주고 멈추지 않는 시계, 그리고 많은 동정을 베풀어서 그 동정의 옷을 입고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좀 순위에 많이 올랐다고 합니다. 그런데 1등의 글이 있었습니다. 그 1등의 글은 친구란 온 세상 사람이 다 내 곁을 떠났을 때 나를 찾아오는 그 사람이다. 이런 친구가 있으십니까? 내가 말하지 않아도 나의 마음을 공감해주고 또 내가 어려울 때 나를 찾아와서 위로해주는 사람, 그러한 친구가 있습니까? 이런 친구 만나기 참 어렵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이러한 친구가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오셔서, 지친 인생에 오셔서 우리의 지친 손을 잡아주며 위로해주고 지친 어깨를 두드려주며 격려해주는 주님이 바로 우리의 진정한 친구이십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도 진실한 친구를 찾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주어진 일에 충성하는 자를 더 크게 사용하시면서 친구로 부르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어떤 말씀인가요? 예수님께서 갈릴리 해변에서 제자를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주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일꾼을 부르셔서 그들을 훈련시키시고 자신의 사역 이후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이 땅에 선포되고 복음이 전파될 수 있도록 제자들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 첫 번째 제자를 모으시는데 오늘 누구누구를 부릅니까? 베드로, 안드레 형제 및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십니다. 자, 오늘 예수님께서 갈릴리 해변을 걸으셨을 때 갈릴리 해변에 딱 이 네 사람만 있었을까요? 그래서 이 네 사람만 부르셨을까요? 아니죠. 그 해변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해변에서 쉬고 있는 사람, 또 자신의 시간을 보내는 사람 등 여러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눈에 띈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자신의 모든 일에 열중하면서 열심으로 그물을 던지는 모습, 그물을 깃는 모습을 보였던 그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을 제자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자, 이 부르심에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자기 본분에 충실한 사람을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복음 전하는 일이 쉬울까요? 전도하는 일이 쉬울까요? 예전에 비해서 복음 전하는 일이 그리 쉽지 않습니다. 왜? 사람 만나는 일조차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코로나 이후에 개인적인 만남을 취하는 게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코로나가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개인적인 만남을, 새로운 만남을 가지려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런데 더 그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은 더 어렵습니다. 전도를 하는 일은 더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복음을 증거하는 어려운 사역을 감당하는 일에 있어서 그 일을 감당하려면 자신의 주어진 일에 충실할 수 있는 사람을 예수님께서는 보시고 그 네 명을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이는 보면 예수님의 부르심의 기준이 과연 어떠한 것인지를 우리는 다시 한번 볼 수 있습니다. 그냥 눈에 띄는 사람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명망이 있는 사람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에 든다고 해서 눈에 찬다고 해서 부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보시기에 자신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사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복음 사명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을 예수님께서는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우리들의 삶은 어떠한가요? 내게 주어진 사명, 내게 주어진 일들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까? 또 내가 주어진 일을 잘 감당하면서 그 일을 성실하게 해내고 있습니까? 나에게 맡겨진 일을 충성스럽게, 신실하게, 헌신적으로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실 때는, 일꾼을 부르실 때는 신분이나 학식이나 명문 가정이나 재벌이나 이러한 것을 따지지 않고 오직 그 사람의 열심과 성실성을 보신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우리는 입술로서 성도로서 주님께 쓰임받는 일꾼이 되고 싶습니다라고 하지만 어떻습니까? 내가 하고 싶어 하는 일만 할 때, 하고 싶어 하는 사역만 할 때 그것만을 원한다는 것이죠.
내가 하고 싶지 않는 사역은 하기 싫습니다. 내가 원하는 사역만 하고 싶습니다. 앞에 잘 보여지는 사역, 사람들 앞에 잘 나타내 보여지는 사역, 그러한 일에는 열심히 하지만 보여지지 않고 나타내지지 않는 그런 사역에는 헌신을 감당하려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충성스러운 일꾼으로 부르시는 그 제자의 삶에는 주님께서는 어떠한 일이든 주어진 일에 충성스럽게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을 주님의 제자로 부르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무슨 일이든지 나에게 맡겨진 일이 어떠한 일이든지 그게 나타나 보여지는 일이든 나타나 보여지지 않는 일이든 오직 맡겨진 일에 충성을 다할 수 있는, 헌신을 다할 수 있는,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충성스러운 일꾼으로 거듭나는 사람은 세상과 영적인 것의 우선순위가 바뀌어야 합니다. 자, 본문 19절을 보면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를 잡고 그물을 던지는 베드로와 안드레를 향해 뭐라고 합니까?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부르십니다. 자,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 말씀은 뭘까요? 즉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들이 이제 짊어지고 그 복음 전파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해 나가는 것입니다. 복음 전파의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냐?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며 그 은혜로 거듭난 사람만이 바로 주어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교회에 출석만 한다고 하여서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출석하는 교인으로서의 의미가 아닌 새로운 영적인 생명체로 거듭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삶을 살아갑니다. 하지만 또 다른 영적인 우리의 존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삶을 살아가는 이중국적의 사람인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감당해야 될 직분은 뭘까요? 바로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영적인 존재로서의 삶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육신과 동시에 영적인 생명을 지닌 존재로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세상의 우선순위가 뭘까요? 세상적인 삶이 아니라 영적인 삶의 목적에 우선순위를 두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제자로 부르시는 것에 바로 목적이 있는 것이죠.
우리의 삶이 이 땅의 것보다 저 하늘에 신령한 것을 더 사모하고 이 땅의 직분보다 하늘의 직분을 더 사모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많은 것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우리에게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이 이중 국적이지만 그 이중 국적 속에 육적인 것보다 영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더 사모하며 영적인 하나님 나라의 삶을, 그 삶의 목적을 온전히 내 삶 가운데 감당하겠노라 결단하며 그 삶을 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축복의 그 사명은 바로 영혼 구원의 사명입니다. 이곳 가운데 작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바른길 교회를 세운 것도 바로 이 지역사회 가운데 믿지 않는 이들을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제자 삼기 위함인 것입니다. 이 사명이 오늘 목회 목사인 저를 뿐만이 아니라 우리 함께 모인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신 사명이라는 것을 부르시고 기억하시고 이를 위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제자로 부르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그 제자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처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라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 이들은 즉각적으로 순종하였습니다. 근데 주님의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에는 주님의 희생을 요구하는 것, 이것에는 더 큰 축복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자, 20절과 비교해 보면 이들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베드로와 안드레를 불렀을 때와 또 야고보와 요한을 불렀을 때 차이가 있습니다. 베드로와 안드레는 그물을 버려두고 쫓은 반면에 야고보와 요한은 그물과 배, 부친까지도 버려두고 쫓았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21절에서 보면 예수님께서는 야고보와 요한이 부친 세베대와 함께 배 안에서 그물을 수선하고 있는 것을 보시고 부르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것은 무엇을 말씀하시냐? 주님께서는 야고보와 요한이 부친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그들만 부르심에서 제외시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의도적으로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심으로 인하여 한 가족에서 떼어놓으신 것입니다. 육신적인 가족에서 떼어놓은 것입니다. 자, 이를 우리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면 어떨까요? 매우 고통스러운 일 아닐까요? 내 가족과 떨어져서 헌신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 이거는 너무나도 희생을 감수하는 일입니다.
부자 관계마저도 해체해야 되고 가족을 더 이상 만날 수 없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엄청난 희생이 요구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생각했을 때 왜 이렇게까지 하시나 이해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정을 만드신 것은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가정마저도 떼어놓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제자의 부르심은 뭔가 좀 어폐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가정을 파괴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즉 하나님 아버지를 중심으로 한 성령과 진리의 새로운 공동체를 세우기 위하여 잠시 낡아 있는 그러한 공동체, 낡아 있는 질서 중심의 혈육의 공동체는 잠시 내려놓고 새로운 공동체로 세워가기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생각을 했을 때 우리의 육신적인 생각으로는 왜 굳이 그렇게 해야 됩니까? 내 아버지와 내 어머니 육신의 어머니인데 왜 이마저도 다 버려놓고 하나님만 따르라고 합니까? 라고 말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더 큰 사역과 더 큰 하나님의 계획이 그거보다 더 큰 역사를 이룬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복음 전파의 사역, 복음 이 땅이 구원되는 그 사역, 그 사역을 통해서 내 가족도, 내 나라도, 내 세상도, 내가 살아가는 이 세상 공동체도 다 구원받은 곳으로 이루어지게 하기 위하여 나를 쓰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해 본다면 많은 외국에 나가 있는 선교사들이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편안한 직장과 편안한 삶의 쉼터를 버리고 저 오지로 가서 나라와 문명과 나와는 동떨어져 있는, 내 가족과 동떨어져 있는 곳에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기 위해 모든 것 다 버려놓고 그곳에 가서 복음을 선포하는 선교사들의 삶을 우리가 본다면 그들의 삶을 보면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과연 이루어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제자로 부르십니다. 제자로 부르셔서 우리를 통하여 영원 구원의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아직은 세상에 믿지 않는 영혼들이 너무나도 많고 그들을 구원해야 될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여전히 우리는 세상적인 것보다는 하나님의 것을 먼저 소망하면서 그것을 바라보며 우리가 내가 먼저 믿음 가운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을 따르는 참된 제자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여 내가 살아가고 있는 공동체에서 모든 것을 다 단절하고 다 내려놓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을 통해서 내 것보다는, 세상적인 것보다는 하나님 것이 우선입니다라는 결단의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땅의 낡은 것들을 정리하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많은 것으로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더 복된 인생 가운데로 세워주실 것입니다. 성경에 많은 사람들이, 많은 위대한 인물들이 세상 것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을 쫓았을 때 세상에서도 인정받는 사람으로 우뚝 세워져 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괄시받고 비난받고 그러한 낮은 자의 삶을 요구하는 것이 아닌 그러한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또 때로는 저 높은 높이 높은 자리에 올리셔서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를 소망하십니다. 그러한 자리에서 우리가 낮은 자리에 있든 높은 자리에 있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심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영원 구원의 삶을 내가 살아가겠노라 결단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나의 모습은, 오늘 우리들의 모습은 너무나도 약한 존재이며 너무나도 연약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그런 모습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내 모습을 온전히 드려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겠노라 결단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